꿈비 어제랑 사실상 똑같은 위치에서 마무리됐죠. 종가 보시면은 11,340원, 11,340원. 제가 이번 주 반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라고 했어요, 어제. 근데 오늘 똑같은 종가를 잡았다, 어제와. 그러면은 기회가 아직 살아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오늘 반등이 나왔을 때 왜 정리 안 했을까요? 팀방 진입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진입하고 지금 정리를 안 했어요. 즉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반대로 여기 10,700원 정도 이탈이 나오면은 어제랑 똑같아요. 정리 가능성을 열어둔다. 지금 K 화장품, K 식품 등등 엄청난 이제 K 열풍이 불고 있어요. 근데 지금 꿈비는 사실상 K 열풍이랑 연관은 없고, 꿈비는 사실상 그겁니다. 저출산 관련주. 지금 이거에 묻히고 있는 느낌이라 안 뜨고 있는 것 같은데 차트적으로는 분명히 뜰 수밖에 없는 위치인 건 사실이고, 사실상 저번 주부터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도 10,700원 이탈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출산 이야기가 크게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섹터의 움직임이 더 활발했던 거는 사실이고, 지금 저출산 관련주 이야기가 이제 나온다라고 하면은 반대로 얘네가 움직일 가능성이 생기니까 분명히 살아있는 섹터이면 사실이니까 참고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오늘 장이 빠졌어요 또. 근데 장도 웃기네요. 종가가 똑같아요. 보면은 조금 다르죠. 0.01 다른데 어제가 858.96 마무리, 오늘이 898.95 마무리예요. 사실상 855포인트 정도의 그 지지선을 지켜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비비다가 반등이 나올지 비비다가 떨어질지, 근데 저는 하락 가능성이 좀 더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아니면은 어떻게 될 것 같냐면, 저는 이 구간을 좀 6월에는 이 구간을 좀 활용하는 <clears throat> 매매도 가능할 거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중요하게 이게 매매에 있어서 중요하신 분들은 이 구간을 좀 참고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일 것 같고, 그리고 이제 6월 말, 6월 27일에서 28일 시장 변화 가능성 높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찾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찾아보시면 아실 건데 PCE 발표 이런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PCE 발표인데 그걸로 인해서 금리 인하를 할지 아니면은 금리 동결로 갈지 어떻게 될지 그거에 대한 방향성이 <clears throat> 어느 정도 나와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기간 좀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장을 따라가는 국장이니까 참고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꿈비 관련해서 <clears throat> 문의가 좀 들어왔는데 이거 좀 안전하게 대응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있어요. 왜냐면은 느꼈을 때는 고점이라고 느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엄청 고점은 아니니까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만약에 꿈비 외에 다른 종목으로도 좀 수익을 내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